이제 모두 끝났다. 차가 있는 곳까지는 걸어서 가기로 했다. 비마저 내린다. 그런데 내 의지와 달리 발이 떼지지 않는다. 뛰고 싶지만 그럴 수도 없다. 그제야 힘이 고갈된 걸 알았다. 펼쳐진 논두렁에서 나는 한바탕 웃었다. 진안군에 있는 마이산은 육백팔십칠 미터로 높지 않다. 게다가 그곳까지 이어지는 산맥들은 더 낮다. 오늘 어려움이 있다면 긴 숲을 걷는 일이지 오르는 건 아닐 거다. 설렜다. 숲에는 진달래가 가득하고 여행의 끝에는 벚꽃을 만난다. 시작은 동쪽의 합미산성이다. 산맥을 따라 서쪽으로 향하는데 발걸음으로 여섯 시간 뒤에야 목적지인 마이산에 도착할 수 있다. 와본 적은 있지만 많이 바뀌었다. 묘하게 생긴 암마이봉에도 오를 수 있고 그 옆의 비룡대도 올라 풍경을 감상할 수 있다. 출력해간 지도를 다시 펼쳤다. 그러니까 합미산성에 주차하고 위험한 광대봉을 지나 산기슭 고금당을 잠시 구경한 뒤 용이 승천했다는 비룡대로 향한다. 그리고 마지막 하이라이트인 암마이봉에 오른다. 끝. 이것이 나의 멋진 계획인데 암마이봉을 내려와서는 어떻게 돌아갈까? 택시 타면 여섯 시간, 걸으면 아홉 시간. 결국 나답게 결심했다. 일단 출발.
전북 진안군에 있는 마이산에 왔습니다. 마이산은 봉우리가 독특합니다. 그리고 예쁜 탑사가 있고요. 즐겁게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합미산성과 고금당 사이에는 두 군데 정도 위험했다. 난간이 있을 법도 한데 의아했다. 당황도 잠시 멈출 순 없으므로 안전한 모퉁이를 찾아 기었다. 눈이나 비가 내리는 날엔 위험할 테고 초보 하이커도 굳이 와볼 필요는 없겠다. 숲은 적막했다. 전날 비가 내린 탓인지 거미들이 앞길을 막는다. 좀 미안했지만 일단 그들의 집을 두 손으로 마구 부수며 전진했다. 누군가 이곳에서 춤추듯 허우적대는 나를 봤다면 반쯤 정신 나간 사람으로 여겼을 정도다. 이처럼 두어 시간을 걷다 보니 징그러움은 온데간데 없이 사라졌고 셔츠 위를 기어다니는 애벌레가 귀엽기까지 했다. 때론 쏜살같이 달아나다 멈추기를 반복하는 거미마저 익숙해졌다. 부디 배낭에는 들어가지 마렴. 졸도할 아낙이 둘이란다.
지금 마이산 쪽으로 가고 있는 중인데요. 어, 이른 시간이라서 그런지 사람이 없습니다. 걷는 내내 진달래가 저를 반기고 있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 계속 가겠습니다.
점점 산길이 좁아진다. 숨을 조여오는 느낌이다. 역시나 불쑥 아찔한 광대봉이 나타났다. 저길 넘어야 한다. 아니, 말아야 한다. 잠시 망설이다 우회로로 도망갔다. 좀 멋쩍지만 한 살 더 먹었다는 의미지 않을까 웃음이 났다.
오늘 산행은 여섯 시간 예상하고 있습니다. 차가 있는 데까지 걸어간다고 하면 여섯 시간. 어, 택시를 이용할지 말지는 마이산 정상에 다녀온 후 고민해 보겠습니다.
호젓한 산길의 진달래꽃은 선명하고 예뻤다. 맑은 이들을 친구 삼아 언젠가는 도착하리, 도착하리 노래하며 흥얼댔다. 또다시 둔턱에 올라서자 저 멀리 비룡대와 마이산 두 봉우리가 보였다. 웅장했다. 앞으로 네다섯 시간을 더 걸어야 도착하겠지만 희뿌연 허공 속에서 그 모습이 영롱하기까지 하다. 나는 강아지처럼 안절부절. 이 흥분이 가라앉으면 다시 걸어야겠다고 생각했다. 드디어 고금당이 나타났다. 황금 사찰처럼 꽤 멋스럽다. 조용했던 지난 숲과는 달리 이제부터는 많은 여행객을 만났다. 나는 발걸음을 멈추고 오이를 꺼내 우적우적 씹으며 다채로운 상춘객을 구경했다. 이때 어딘가에서 커다란 수탉이 다가왔다. 순간 무서웠지만 걷는 모양새나 구구구 하는 말본새가 내게 친구하자고 한다. 우린 사이좋게 나눠 먹었다. 또다시 비룡대로 향했다. 마이산 정상을 앞두고 마지막 관문인 양 사람들이 몰렸다. 이곳 정상에는 작은 팔각정이 놓였는데 무척 아찔했다. 팔각정에서 좀 더 쉬고 싶지만 체력도 바닥났고 서둘러 마이산 정상에 오른 뒤 여행을 마무리하고 싶었다. 드디어 마지막 하이라이트, 암마이봉을 만났다. 퍽 힘들지만 페이스를 유지해야 했기에 느리더라도 발걸음을 떼야 했다. 길게 늘어선 사람들을 신경 쓰지 않고 오르자 한 여성이 줄 서서 기다리는 거예요 한다. 고개를 쳐드니 청바지에 운동화를 신은 사람, 손깍지 끼고 오르는 연인, 신이 나서 한바탕 웃는 사람. 산이라기보다는 마치 서태지 콘서트장 입구와도 같았다. 이후 나도 이들처럼 줄선 채 차례를 기다렸다. 이곳에서 멈춘 시간이 좋기 사오십 분은 됐다.
몇 개 넘어오니까 지쳤어요. 좀만 가서 쉬면서 밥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이제 모두 끝났다. 차가 있는 곳까지는 걸어서 가기로 했다. 비마저 내린다. 그런데 내 의지와 달리 발이 떼지지 않는다. 뛰고 싶지만 그럴 수도 없다. 그제야 힘이 고갈된 걸 알았다. 펼쳐진 논두렁에서 나는 한바탕 웃었다.